네. 이 밤에 듣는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우리 아, 네. 정명이 s t o r 정명이 방왕사에는요 우리가 네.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제목으로 말씀드릴요바 보아이 아마다 포카 시사 살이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네. 두스타 볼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소마고 감사합니다. 자기랑 자기랑 성령 하하나님이 끌어주시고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네. 성경 역대기라는 책에는 이스라엘 왕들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사 비블리아 이스라엘 땅을 사 마카리 마가리랑 이스라엘 그런데 그중에 오늘 아까 읽어드린 말씀은 아하스 왕이라는 왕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고 리나니하리 아하스 간냐또 히스기야 왕이라는 왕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파 하리낭 히스기야 둥벌사간냐 그런데 이 아하스 왕과 히스기야 왕은 부자관이에요 아버지와 아들 아하스 엔 히스기야 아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어요. 전아이일어날것같으니까 하나님의 선물도 두려운 줄을 모르고 가서 다 아스로 왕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마카론낭 라타코타코시아야노디넬라아 마하 가민낭신바 템플로 비가이니 이방 하리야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신들을 섬기면서 자기 아들도 불가운데로 지나가게 만들었어요. 엔타포스시아, 도마니시아사 아다앙, 아포이, 아낭미아. 그리고 자기가 나중에 권고하게 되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 아니라 이방신을 찾아갔습니다. 다르팅 마이람사카냐, 시아힌드나포몬타시아사디오스 포몬타시아사디오스디오사. 그 사람이 죽어서 어디 갔을까요? 저 시아나마타이시아. 시아 삼품 타시아 삼품 타시아 임페르노엔 랑이트 시아 요위 아하스 시아 난마사마시아 티볼레시아 디오스 디오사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아버지의 이 못된 행위를 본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잘 섬긴 왕이에요. 베로 히스기야 힌데나 스몬도 시아사 다타이냐 시아 시그르도마부띵 바리피시아사 디오스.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의 전을 수리하고 청소하고 제사장들을 모셔왔습니다. 아그드리페시바리 그리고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신을 섬겼기 때문에 혹시 죄졌을까봐 제사장을 위해서 먼저 제사를 드립니다. n 아는사세르도신라바마이라 가야시아 워리, 가야시아 남 박삼바시아, 사티오스, 파라사망아 사세르도페. 그리고 백성들을 전부 모아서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는 유월절 을 제사를 드립니다. 또 보시시야 막 사세르도페, 실라 남 박삼바실라사, 나 두목 실라사, 망아 타호 마양 라핫 또 하나님의 유월절을 지키는 백성들이 죄를 씻지 아니하고 금식을 그냥 먹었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밤 오셨으니까 이제 하나님을 영접해서 희스기야왕 같이 사시기 바랍니다. 로요여라요도망요지요라마랑하리아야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잘안 듣고 어만짓 타면 저는 마술을 해요. 공카요힌라맡기닉살어 아코 카가잉마직 마술 한번 해볼까요? 니뇨마직꼬 할까요? 굿소 밀비 할까요? 오케이 난자 네. 마술합니다 여러분 마직 뛰는 미녀 가무세요. 뛰지 말고 가무세요. 가요 있는 꾸미기 맞다 미녀. 제가 마술하는 동안 자제 젖이 없어졌어요. 보세요. 나와라 아코 수수. 나와라 이또 수수. 어 메론야 비토나 메론 수수. 아 <목소리도> 아, 희니기나또 기나와 낭 디오스 가니 또 히스기야 왕이 죽을병이 들는데 15년 더 살게 하신 하나님이 어히스야 하리 히스기야 빡이로비 디오스 마하마이5 사. 도 30년 전에 죽었어야 되는데 다시 살려줬습니다. 아고린0년 사고 따 남았다 이고 유방암이라는 병이 들었어요. 간셀싹수속코 그래서 양쪽 내장을 다 절단해 버렸습니다. 가야 비누 똘라 수속코 달라 왈라한. 이쪽엔 겨드랑이 살까지 다 파냈어요. 인토린마아발라들이나왈라고 그리고 이거는 가짜입니다. 이토 아이 빼게 그러니까 이쪽으로.

아기 못 낳서 시집에서 쫓겨났어요 가야 어 아코, 어 앨리스 라 아코. 나가 루마스카 아기도 못 낳는 며느리 필요 없어. 앨리스카 이거 힘들어요내분대어요우울면서떡껴 우위야 아코가 왜 가야 나우이리나 낳고. 그리고 교회 가서 기도했어요. 베로부가 딱거사심마 프레이 코 사건이야. 하나님, 제가 여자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습니까? 만 명으로 술을 까고 싶어서 연애 결혼했습니까? 제 잘못 하나도 없는 것 같았어요. 방이 너, 아까완람가슬라나는 아예 아야오코나 가이통 부하이고 꿍시노 마사키, 꿍시노 프로그램, 가농, 가농시아사건이. 막 기대했더니 4 0살의 얘기를 주신다고 응답해왔습니다. 그런데 39살에 이4살에이 유방을 다 유방을 다고 수술했어요. 다고 수술했어요. 이다이다 그런데 9다 그런데 4 9살이을살이을 하나님의 얘기를 주셨어요. 베로 베로 나긴 40 years 피리가니아 아코난 파타 나긴 부티스 아코 <laughs> <오! 웃음> 그 딸을 낳았는데요. 그 딸이 여행 필리핀 다교에서 9년간 선교사로 있었습니다. 나긴 나랑 가 아코 가 <laughs> <laughs> 인상 바바 예. 아나꼬 바바에 시아 뿐타 시아사 도 바기요. 뿐타 시아사 빌런 미셔나리 9 이열스남나사 바기요 시아. 오! 그리고 그 아이를 낳고 1년 됐을 때또 아들을 낳습니다. 어? 아프탈 원 이열스 디놀소 이사파뿐티스라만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하셨어요. 기나와 낭비오사 가니또사하길라 도저히 살 수가 없는 여자를 애기도 낳지 못하는 여자를 쫓겨난 여자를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이렇게 놀랍도록 태워주셨습니다 단단히 <목소리> 여하고 힘내나 분티스월랑수소 알리시밀라 아꼬 시구르도 까와와나만 아꼬 배로 블레싱 낭비오사사 긴 가니또 마카르낭 블레싱 낭비오사사 아멘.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이 예. 역사인 디오스 아이 부하이나 가보이나. 제가 저 산페르난도 어 파키스 박... 산페르난도 산페르난도 일동교회에 예. 박노탄 일동교회에 건이가서 부 봉헌을 했습니다. 아고 막막 메시지 던사 산페르난도 이상 실패. 근데 안수들를 받으려고 그래요, 성도들이. 고스돈 티나, 고스돈 닐라, 바날랑 잉꼬. 어떤 사람을 어떤 장사를 백 손을 댔는데, 제 손이 가슴으로 갑니다. 어이상배에서즈 가는 이상바바에 따스낭 까마 잉꼬, 사칸양 룰로 페로 까마 잉꼬, 오토마티 부문다는 루미바사 수손이야. 저는 전혀 모르는데. 아, 거기서 그 하는데 기도하는데 손이 가슴으로 가요. 바방럴타하나 <목소리> 울로 대서 보니까 u i pa kamaiko automatizado susomnia 자 i r el kagufun d e 이 o bonika y a j a g 가슴에다 손을 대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살려달라고. 까와와나마나고삽냐레이나이나이레이 빠라 삽까냐? 정말 제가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브레이하고 우미야 갖고 빠라 삽까냐? 이 사람에게 이걸 만져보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자기도 안 돼. 그데 무슨 병이냐니까 병은 몰라요. 이거 뭔지 모르는 거예요. 까야 유타치사 수석고 알라니아 아노이도. 그 정도 가면? 일, 이년 사이에 죽습니다. 제가 볼 때. 꿈마카로는칸셀 가니 또땅바나노 빌럽 올랑투이어르서 마았다 있어. 안타까워서 계속 설마운데 기도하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까오 와코 바라사 깐냐 프레이 야과 하방 프레이 마카론 낭 히말라 낭비스서 삶냐. 얼음 위에다가 따뜻한 걸 올려놓고 문지르는 것처럼 암덩어리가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라나오 발라 망아 칸셀리아칸셀리아 하방 프레이. 저도 너무 재미가 있어서 손을 뗄 수가 없었어요. 계야그사서을나이꼬나 기도했습니다. 힘이나 사고, 타치하고 사까냐, 뚜루이 프리, 프리, 그 사람 하나만한 10분 이상 기도했을 거예요. 싹 없어졌어요. 아멘. <laughs> 본인에게 만족을 하겠습니다. 본인이 놀래서 뛰는 거예요. 시야 <laughs> 점핑 점핑 시리리니아 사디오. 통에게 얘기했습니다. 이건 유방암이라 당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걸 하나님이 살리셨다고. <laughs> 제가 한 것이 아니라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힌디 기나와고 파라삭칸냐탑빠다로 기나와 난티오스파라삭칸냐 아멘 보바. 혹시 오늘 밤에 여기 오신 분들 유망에 이런 몽이 있는 사람들 오세요. 하나님이 또 치료하실 겁니다. 꽁 마이 칸셀사 인용 인용 수소 꽁 메론 수소 칸셀 뿐더 복가 여기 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질병을 치료하시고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 뜻을 거역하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폐해 버리고 왕 때문에 국가도 어렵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다일 아하스 하리나 아하스 시아노 마이폰 떤냥 디오삭 간냐 엔 간양 바얀 나핫 우리가 잠시 아까 우리 비목사님도 말씀하셨듯이 잠시 살다가는 세상입니다. 이도 산리부터 산다리랑 부아이나딘 우리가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의 어떤 분인가를 알고.

벌써 30년 전에 죽어서 없어져야 할 사람이 바로 입니다판텔고 그러나 그 불쌍한 여자를 우리 하나님이 살리시고 오늘날 여러분을 만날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부이비어서 사킹 따라 부이고연고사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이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할때